뽑는 거 보셨죠? 그래서 어, 흔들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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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좀, 아, 자, 여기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방에. 한 방에! 딴 거 잡지 마. 다시, 다시, 다시. 조금 뒤에서부터 칠게요. 안 돼! 아. 자, 이거, 이거, 이거. 목만 잡아주면 돼요. 자, 한 방에 나올 뻔했는데, 아, 잡아, 잡아! 아, 아물면서 요 위로만 던져주면 끝나는 것 같거든요? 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잡아서. 아, 그냥 이거, 요렇게 끌고 여기 놓을게요. 요 끝에 부분은 안 노니까, 약간 붙어서 치면은 거의 안 노는 것 같아요. 아이, 두 번 들어가야지. 아! 자, 간은 봤어요. 이거를, 아, 요 앞에 걸 좀 치울까? 네, 여기 이제 복병이 있네, 요거. 요 복병을 치우면 알만 잡으면 그대로 올 것 같거든요. 아, 저기서 아까 바로 와리가 됐었어야 되는데. 어, 이게 잡기 힘든가? 아, 이거 치울 수가 없네. 잠깐만. 반대. 이거 뭐야? 놔둬볼게요. 저기는 나요. 치워, 치워, 치워. 다시 한 번 더 칠게요. 요거, 요것만 치우면은, 저, 케이스만 치우면은, 아, 아깝다. 근데 한 방에 나갈 수 있었는데. 자, 놔둘게요. 치우세요. 나, 여기, 여기, 여기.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알 잡고, 한 요쯤에다가 놓는 거예요, 요쯤에. 저 짱구 뒤까지 가면 안 됩니다. 자, 알을 잡고, 자, 알 잡아줘. 아니, 그거 왜 걸려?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이게 지금 걸려. 아, 이거 먼저 빼고 시작할 거야. 순서대로 갈 거야. 아, 차라리 이걸 그냥 빼고 저걸 끌고 와가지고 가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어, 여기도 가네? 웬일이야? 랜덤. 랜덤인 줄.
저기가, 어? 안 놓고 그냥 가네, 저기도. 자, 한 번만 잡아. 자, 야, 아직 괜찮습니다. 요거 건져서 여기만 건져 놓으면 끝이에요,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약간 붙어가지고. 너무 안 치웠나, 저 앞에? 아니야, 흔들리지 말고. 아, 늦었어. 집게 들어가야지. 아유, 다시, 다시. 됐다, 됐다. 아, 아, 네. 그치. 잡, 아! 다시, 다시. 집게만 잘 들어가면 되죠? 이거 또, 알만 잡으면, 어! 아, 하필 구석으로 들어가냐. 아하이, 참. 이거 조금씩 치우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안 치웠네. 바로 가니까, 안 치우고 바로 가니까 무리가 있습니다. 다른 거라도 치우면서 한 번씩 갑시다. 아, 집게 들어가야지. 들어가. 놔둘게요. 이거 치워야지. 어우, 뭐야. 왜 놓지? 이게 어디 가져갈 땐 가지고, 어? 저, 아, 안 돼. 아이, 그걸 왜. 야, 이거 알 잡기 쉽지가 않네. 아하이, 참. 아우, 알 잡기가 쉽지가 않네. 공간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잡았어야 되는데, 공간에 배려를 안 했네. 아이, 저 위에 거만 와리 쳐가지고 좀 치울게요. 안 잡히, 잡아, 잡을 수 있나? 좀 더 붙여야 이게 가는 것 같은데. 자, 공은 들어간다. 들어가. 아, 저, 저, 안 치워가지고 저, 저 끌고 와가지고 이게 방해를 엄청 하네요. 알 딱, 치워! 다시, 다시. 어, 이거 좀 치울게요.
들어가. 그렇지. 치워. 알만 꺼집어. 알만 꺼집어줘. 이거, 아우, 쟤. 루, 이게 원피스, 그, 이게. 와, 이게 진짜 애먹이네. 잘못 걸렸네, 이거. 와. <laughs> 아, 처음에, 처음에 와리 쳐가지고 저기 올렸을 때, 여기 한 번에 올렸을 때, 여기서 그냥 한 방에 갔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러면 아쉬, 아, 이게, 이게 더 아쉽다니까, 이게. 위치는 오긴 왔어요. 왔는데, 자, 나와! 그렇지. 됐다. 이게 치워. 와. 어, 근데 왜 놓지? 예, 끌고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자, 이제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건드지 마. 그거 끌고 오지 마. 끌고 오지 마. 알만 잡아주세요. 알만 잡아줘. 아, 알만 잡아줘. 잡았다. 잡았다, 제발. 와, 끄집었다. 조금 멀지만, 자꾸 조금씩 끄, 끄집어낼게요. 와, 그래도 건졌다. 여기서 아, 앞으로만 끌고 나가면은 될 것 같아요. 아, 쉽게 먹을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이제 알만 잡아서 던지면 되겠죠? 원. 됐어요. 조금씩 오고 있어요. 한 방. 한 방에 갑시다. 아니, 아니, 그거, 그런 거 건드지 말고. 와, 이게 너무 안 치웠나? 여기 좀 치울게, 앞에. 이거 방해물들. 원. 자, 요 위로만 더. 아, 건, 건드지 마, 건드지 마. 그 위로만 알 치면 돼요. 알치기. 대각선으로. 자, 끄집어. 오, 그렇지, 그렇지. 왔어요. 알치기. 과감하게, 과감하게 할게요. 뒤에서부터 치게. 그렇지. 잡아. 아우, 자, 이거 집게가 안 빠지고 뒤에서 홀치기처럼 치게 과감하게 치고 있습니다. 지금 와리를. 세게. 그렇지. 됐죠? 자, 아, 잡았어야 되는데. 우르르 하는 것처럼 할게요. 다 왔어요. 하나, 어우, 이거 빠지면 안 되니까. 조금씩 거리, 거리감을 주고 알만 탁 잡아가지고 나갈 거예요. 자, 지금, 지금! 자, 네 판 남았고. 조금씩 오고 있죠? 거의? 거의 다 왔죠? 자, 알만 잡아서 톡! 이건 뭐야? 딴 거 잡지 말고 그 안에 빠지면 또 골치 아파집니다. 자, 알만 잡아서 톡, 톡, 톡! 아우! <laughs> 잠깐. 야. 저 앞으로 가도 돼. 톡! 아우. 야. 이거는 한 판 남았으니까 천 원짜리 같아요. 투터치 해야 되니까. 자, 요거 그냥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이거 한 번만 치면 돼요, 이제. 툭! 됐죠, 됐죠? 툭! 아. 그냥 만 원짜리 넣고, 요 나머지 열쇠까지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다 온 거니까, 와리 치면 끝이라. 자, 이러면 또 한 번에 나간다고. 아니고, 저거 뭐 훌치기, 훌치기가 돼버리네. 여기서. 좀 멀리서 칠게요. 됐다. 됐죠? 쳐! 톡! 아! 아, 반동이 없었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턱 넘어가야 된다. 대각선으로 쳤어요. 한 방에 갑시다. 앞에 좀 파지 말고. 아씨. 홀치기처럼. 됐어. 가자. 모아! 집게 모아! 톡! 아이. 야, 요게. 여기서 대각선 와리가 제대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제, 제대로 들어갔어요? 한 번만 더. 약간, 약간 왼쪽에서 대각선. 됐죠? 지금 될 것 같은데? 톡! 아니야, 그거 빠지지 마. 글로 빠지지 마. 마의 구멍. 빠지지 마. 톡, 걸치기. 톡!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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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대각선 말고요. <laughs> 일자로 뺄게요. 요렇게 해도 같이 나갈 것 같아요. 저거 빼자. 저거 치우고, 어, 대각선. 이건, 이건, 이건 대각선. 자, 됐죠? 끝났죠? 자, 가자. 톡! 아, 씨, 잠깐만. 다 와가지고 여기서 애먹이네. 자, 끝! 자, 한번 잡고. 원. 아유, 딱 맞춰서 끝냈네. 요, 요, 삼십이 번은 천 원짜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와리 한 방 있으면 한 방에 나갈 거거든요. 한 삼천 원만 넣, 넣어놓고, 이게 처음에 잠길 수 있으니까. 자, 삼천 원 안에 요거는 빼겠습니다. 여기만 오면은 그냥 끝난 거 아닙니까, 이거?
와리가 역시 장기죠? 잡아. 이렇게 해서 잡으면 끝이잖아요. 와. 아이씨. 삼천 원 이렇게. 자, 저 왔어요. 자, 천 한 번 남았으니까 천 원이면 끝나, 끝나겠죠? 나왔죠? 자, 끝냅시다. 아니야, 걸, 왜, 그걸, 그걸 왜 걸려? 아, 짱구가 복병해. 나도. 천 원짜리로. 자, 여기 투터치로 한 번 걸리, 어? 안 돼. 투터치 걸리면 끝나요? 한 방에 끝납니다, 이거. 와리만 잘 쳐서 잡으면 반동만 있으면. 자, 잡아! 됐죠? 잡아! 아, 저 와리 치는 반동에서 짱구가 살짝 걸리네. 반동에서 와리가 살짝 걸려요. 아, 안 흔들려. 안 흔들려. 자, 여기서 한 번, 한 방에, 한 방에 갑시다. 아, <laughs> 이것도 그냥, 이러다 만 원 들어가겠는데. 이거 잡고 그, 저기까지 할지 몰랐어요. 그 전에 놨어야 되는데. 자, 끌어! 이야. 자, 요거까지 마무리 지어야죠. 아니면 대각선으로 칠까? 저 짱구가, 어, 어, 됐다. 한번 잡아. 아이, 이거, 이거 약간 대각선으로 쳐서 뺄게요. 저 짱구가 자꾸 걸리니까 이번에 대각선으로 깊게 던져가지고 요 대각은 내가 잘 안 쳐봤거든요. 요, 요 대각은 많이 쳐봤는데 지금 이쪽 대각이거든. 음. 됐죠? 어! 아! 지우개다. 잘 쳤는데. 아, 이천 원. 자, 이거 마지막, 아, 안 흔들리네. 차라리 만 원짜리, 아니야, 만 원짜리 이렇게. <laughs> 자, 이거 이천 원 해놓고 안 되면 포기하겠습니다. 자, 이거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칠 거거든요. 자, 반동이 죽었어. 아, 한 판 남았는데. 잠깐만. 잔, 돈이 없네. <laughs> 돈 찾으러, 야, 이거는 한 판만 대각선 쳐버리고요. 안 되면 말게요. 어차피 그렇게 뭐 갖고 싶은 건 아니니까. 그냥 있어서 해봤는데. 자, 세게 쳤어요.
아, 아깝지만 <laughs> 이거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아, 이건데 요거 요거 뽑았거든요. 자, 아우, 이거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뽑았고, 여기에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맞죠? 이렇게 해가지고 뽑았습니다.